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우리들은 살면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어떻게 결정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인생은 복된 삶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아브라함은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난 후 그 하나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아브라함의 본래 이름은 아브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고쳐주시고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셨고 그와 동행하셨고 그와 함께 하셨고 그를 통하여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관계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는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여호와는 영원하신, 영원히 존재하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여호와는 자신이 계획하신 대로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신 것을 붙들고 운행하시는, 자기 뜻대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그 결과 그 사람을 구원하시는 언약과 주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그분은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라고 하였습니다. 영광의 하나님이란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 영광의 본체이신 하나님, 모든 피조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이르시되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아마르라고 하는 단어는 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선언하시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입에서 말씀이 나왔습니다. 그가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그는 자기를 사람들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보여라고 하는 말, 이 보여라고 번역된 호라오라고 하는 단어는 보여주다 또는 보여 알게 하다, 나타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인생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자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기를 인생에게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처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대적하는 인생 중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을 보-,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두 가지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다가 중단, 중단된 사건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땅에서 급속도로 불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조상들로부터 홍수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홍수 사건을 듣고 죽음의 공포심을 느꼈습니다. 홍수 심판이 왜 세상에 일어났는지, 그때 세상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홍수 사건은 모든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무서운 사건이었다. 그런 홍수가 또 일어나면 우리도 죽겠구나. 죽지 않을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을 골몰이 하던 사람들은 하늘 꼭대기까지 닿을 탑을 쌓고 우리의 이름을 후대에 남기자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세우고 실천에 옮겼습니다. 그 프로젝트에 의하면 세상을 덮을 만한 홍수가 일어나도 사람들은 즉, 절대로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는 어리석은 인생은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 탑의 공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 탑을 쌓고 있는 현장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신과 교만으로 가득한 인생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사람들을 사방으로 흩어지게 함으로 공사를 중지시켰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간의 힘과 부와 지혜와 지식과 과학기술을 자랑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가운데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며 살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 중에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두 번째 사건은 노아와 노아의 아들 셈의 후손에 관한 것입니다. 셈부터 아브라함까지는 최소한 십 대에 이릅니다. 셈은 노아의 큰아들로 홍수 중에 부친 노아가 만든 방주에 함께 탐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홍수 심판이 끝난 후에 셈은 노아와 함께 배에서 내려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인물입니다. 셈은 홍수 후에 태어난 그의 아들 아르박삿과 손자 셀라에게 자신과 가족들이 대홍수 중에 체험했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전해 주었을 것입니다. 이 셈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부패하고 죄악에 깊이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꼭 간직하고 있어야 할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은 그들의 가슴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대신에 홍수 사건은 무서운 전설로 그들의 가슴에 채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우상들로 채워졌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라고 하였습니다. 스데반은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라고 하였습니다. 강 저쪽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던 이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다른 신들을 섬겼다. 즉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것은 난나라고 하는 달신을 섬기는 중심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 우상을 섬기는 집에서 출생하고 성장한 아브라함 역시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며 살다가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중에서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중에서 불렀습니다. 우상을 섬기며 살다가 멸망받을 인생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하나 아브라함이 받은 은혜요 축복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구원으로 부르신 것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부름이요 선택적인 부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불렀습니까? 말씀으로 불렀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였습니다. 고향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고향은 인생이 태어나고 자란 곳입니다. 정든 곳이죠. 친척도 떠나라고 했습니다. 친척은 혈연이라고 하는 끈끈한 정으로 연결된 혈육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도 떠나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자기를 낳고 자기를 기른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습니다. 곧 육정으로 뭉쳐져 있는 곳이 아버지의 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지연과 혈연과 인정 등의 모든 육정을 벗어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거기서 떠나라. 거기서 분리되라. 그것들로부터 나누어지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홀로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불렀습니까? 말씀으로 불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저 하늘의 무수한 별과 같이 저 바닷가에 헤아릴 수 없는 모래처럼 모래와 같이 확실히 번성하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육신적인 자손의 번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 중에서 이루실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영적 자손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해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이 크고 위대하고 유명하게 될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귀한 아버지를 의미하고 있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아브라함으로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벗이라고 했습니다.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헷 족속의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의 종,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조상 아브라함, 바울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 믿는 모든 자의 조상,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 많은 민족의 조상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당한 증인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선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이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겠다고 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복이 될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의 덩어리로 만들겠다는 말씀입니다. 축복의 원천, 축복의 시작, 믿음의 선구자, 축복의 선구자가 되게 하리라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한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본문에 복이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는 것, 아브라함의 이름이 크게 되는 것, 아브라함이 복이 되는 것은 그의 힘이나 그의 능력이나 그의 노력이나 그의 지혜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복이 되는 것은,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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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어떻게 불렀습니까? 말씀으로 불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라고 하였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은 동서남북 온 땅에 사는 모든 인간, 모든 종족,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라고 했습니다. 너를 통하여 라는 말이죠. 너는 축복을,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원문을 따라 보면 내 안에서 너와 함께 라는 말입니다. 너와 같이 있으면 복을 받는다. 너와, 너 안에 있으면, 너 집 안에 있으면 복을 받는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온 세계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믿음, 아브라함과 동일한 믿음으로 복을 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세계 민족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되어졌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처럼 세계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이 붙드시는 이 견인의, 견인의 은혜를 체험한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세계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이 붙드시는 이 견인의 은총을 체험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영화의 자리에 나아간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도, 세계 모든 사람들도 영화의 자리, 저 천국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할례자의 조상도 되지만은 무할례자의 조상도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아브라함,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아브라함에게 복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축복은 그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도 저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땅에 사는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로 해서 복을 얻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알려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부름 앞에서, 부르심 앞에서 말씀을 따라 나아갔습니다. 본문 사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지만은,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몰랐지만은 순종했습니다. 그때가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모른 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갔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나타나시고 자기에게 말씀하신 그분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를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 믿음에 따르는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성도는 믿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동을 수반하고 행동은 믿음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헤들랜드는 아브라함은 우리가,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는 한 민족으로부터 열방의 진정한 대표자로 택함을 받았다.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음으로써 열방이 믿음과 회개에 이르도록 부름을 받았고 유일하신 참된 하나님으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에게 순종하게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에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갔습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멸망받을 죄 가운데서 나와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던 셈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떠나버린 조상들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백성들 가운데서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대신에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도시에서 우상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아브라함은 성공한 사람 같지만은 실제로는 참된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잘된 것은 참된 잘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와 우상 숭배 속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구속주 하나님의 확실한 구원 초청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구원받은 사람은 성화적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생받은 성도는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죄에서, 우상에서 그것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날마다 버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항상 복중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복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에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축복의 조상, 축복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 어, 우리 이방 사람들이죠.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방 사람인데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입게 될 것을 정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번도 보지 못한 하나님을 믿어지게 해주셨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천국을 믿어지도록 해주셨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어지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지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간증거리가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에 대해서 감격하는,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성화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의 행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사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과 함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서 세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놀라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도 죄 가운데서 불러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도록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죄와 더불어 살지 아니하고 우상과 더불어 살지 아니하고 그것에서 벗어나서 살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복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나를 통하여 나의 가족이, 나의 이웃이, 나를 통하여 나의 나라와 나의 백성이, 나를 통하여 전 세계 민족이 복을 받는 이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을 홀로 받아 주옵소서. 아브라함은 곧 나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